매일 그대와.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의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내 맘에 오신.
팔 장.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저희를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가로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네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여도 내 증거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미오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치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거가 참되다 기록하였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느니라. 이에 저희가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연보궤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나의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저가 나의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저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저희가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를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게 말하노라 하시되 저희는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할 것이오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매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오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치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을 통해서 함께 같이 하나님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팔 장의 이야기는요, 어, 간음한 여인을 이야기로 시작해서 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이야기가 마칩니다. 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는 율법적으로 시작, 율법적으로 소망이 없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율법적으로 죄 가운데 빠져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삶이 이 간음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간음한 여인뿐만이 아니라 죄 가운데 빠져서 소망이 없는 삶은 사실 우리의 삶 또한 그렇지 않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죄 가운데 빠져 있고요. 우리의 삶도 사실은 소망이 없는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죄의 절망 가운데 빠져서 각박한 삶 가운데 빠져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 누가 찾아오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시는 겁니다. 이 간음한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갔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무엇이 되어주시냐면은 이 소망 없는 어두운 삶 가운데 빛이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각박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빛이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죄 가운데 쓰러지고 넘어진 자들을 다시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가 어둠에 다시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말이 이 죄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자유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죄를 죄 가운데 더 이상 얽매여서 소망 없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절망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결국에 붙들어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누구를 붙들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빛되고 소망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는지 아니면은 다른 것을 붙들고 있는지 말입니다. 빛으로서 생명으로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의 삶을 이끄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데 우리가 그분을 잘 믿고 따르고 순종하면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오늘 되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빛이십니다. 정말 답이 없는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어둠을 환하게 비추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오늘 고백합니다. 우리 그렇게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빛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 오늘도 우리 인생이 때로는 죄와 실패, 탈출구 없는 현실 속에 갇혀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정죄와 차가운 시선, 나 자신마저도 스스로 용서하지 못하는 깊은 어둠과 각박한 삶 속에서 주님을 잊고 살았던 모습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간음 중에 잡힌 여인에게 다가오셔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부터 죄를 짓지 말라며 새로운 은혜와 출발을 허락하신 그 사랑을 오늘 우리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짊어지고 온 모든 죄와 두려움, 절망과 실패의 무게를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 오직 당신만이 우리의 어둠을 밝히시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정죄에서 자유로 새롭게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참된 빛, 참된 구주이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깨끗하고 담대한 새 삶으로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